업데이트 rewards 보상은 15일, 22일, 29일, 8월 5일, 8월 12일, 8월 19일, 8월 26일에서 약 한 달 반 동안 계속 진행이 되고요. 내일 이제 접속만 하셔도 박지성님을 110을 받을 수가 있고요. 110이시고 양발에다가 룰렛이니까 아마 레프트 미드필더나 라이트 미드필더를 정하지 못하신 분들한테는 괜찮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요. 아마 박지성님이 110이니까 네드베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공짜 네드베드. 그 다음 거는 TOTS팩, EPL 선수팩, 그 다음 세리에, 분데스리가, 리그앙, 라리가 이렇게 해서 열쇠는 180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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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80개에서 900개 정도를 받을 수가 있고요. 8월 26일에는 차범근님이 111로 받을 수가 있게 됩니다. 한 달하고도 조금 더 있다, 한 달 반 정도 있다가 받을 수가 있게 되고요. 아이콘 차범근님 보니까 양발이네요. 아마 그러면 차범근님은 양발로 나올 것 같습니다. 차범근님은 레인보우로 나오겠는데? 레인보우로 나오겠네. 차범근님은 5성이셔서 레인보우로 나오겠는데요? 강력한 헤더가 달려있을 수가 있겠고, 그리고 스피드 드리블, 빠른 드리블이 달려있을 수 있겠고, 중거리 슛 달려있을 수도 있겠고, 예리한 감아차기, 이게 정교한 슛이죠. 정교한 슛이 달려있을 수도 있겠고. 자, 그래서 이렇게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해서 7월 15일날 로그인만 하셔서 박지성 110, 그리고 8월 26일날 로그인만 하셔도 차범근 111을 받을 수가 있겠습니다. 여러분 까먹지 마시고 꼭 로그인 해주시고요. 자, 중요한 거는 박지성님이랑 차범근님은 거래불가 클래스라는 거, 이런 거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